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실라인입니다. 오늘은 동사무소, 정확히는 행정복지센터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꿀정보 다섯 가지를 정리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셔야 놓치지 않고 챙기실 수 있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실라인이 생활 곳곳도 함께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일. 민원 서류 셀프 출력기 이용하기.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인감증명서. 줄 서서 기다리지 마시고 셀프 민원 발급기를 이용해보세요. 화면에 나오는 대로 누르기만 하면 삼 분 안에 출력 완료. 지문 인식 또는 신분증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일부는 무료 발급, 일부는 일 매당 삼십만 오백 원 수준. 이. 복지상담, 보건의료정보 한눈에. 복지센터 안에는 맞춤형 복지상담실이 있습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뭐가 있을까? 직원에게 물어보면 기초연금, 건강검진, 장애장기요양 등 본인 조건에 맞는 정보를 직접 안내해줍니다. 몰라서 못 받는 게 제일 아까운 복지예요. 삼. 무료 컴퓨터 스마트폰 교육. 요즘은 동사무소에서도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키오스크 사용법, 카카오톡 사진 저장, 모바일 뱅킹 기초, 인터넷 민원 신청 방법. 대부분 무료이며 시니어 전용 강좌는 쉬운 속도 반복 설명으로 진행돼 처음 배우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사. 의약품 수거함, 폐건전지 교환도 가능. 유효기간 지난 약, 사용 안 한 약, 쓰다 남은 폐건전지 동사무소에 가져가면 무료 수거하고 건전지는 종량제 봉투 등으로 교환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건강도 지키고 환경도 지키는 생활 꿀팁이에요. 오. 매달 나오는 복지정보 소식지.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것 하나, 동복지 소식지입니다. 해당 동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 무료검진, 봉사활동, 문화강좌 등이 십이 장짜리 종이로 나와 로비에 비치돼 있어요. 들어가실 땐 손에 쥐고 나오실 땐 정보 하나는 꼭 챙겨보세요. 건강은 의사에게만 받는 게 아니라 정보와 제도에서 오는 것도 큽니다. 복지센터는 몸이 아프기 전에 도움받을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곳이고 서류 한 장, 상담 한 번, 교육 한 회가 노후의 생활을 훨씬 안정되게 바꿔줍니다. 혼자 알아보기 어렵다면 직접 묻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입니다.